작을 하시는데 주로 어, 내구 회복 또는 파괴 안됨이 있는 옵션 같은 경우에는 에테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오신 분은 우리 시청자 해피지님이 득템하신 죽음 지존뼈대입니다. 자, 죽음 지존뼈대란 엘리트 계열의 소드 또는 도끼류에 십오 피해 삼 명중 에테가 같이 붙은 어, 뼈대를 말하고, 오손류에서는 가장 고가에 거래가 되는 득템류 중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십오 피해 삼 명중 무형의 오 소켓, 베이스는 워스파이크입니다. 자, 룬워드 재료인 소켓템의 경우 각 베이스별로 그리고 부가 옵션에 따라서 지존 재료라고 불리는 베이스들이 존재하죠. 대표적으로 무기는 십오 피해 삼 명중을 지존 재료라고 합니다. 그리고 룬워드 특성상 노에테 또는 에테를 사용해서 작을 하시는데 주로 어, 내구 회복 또는 파괴 안됨이 있는 옵션 같은 경우에는 에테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바로 아이템이 죽음이라는 건데 기본적으로 파괴 안됨의 옵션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테를 사용을 하죠. 어, 주로 일 대일 듀얼용 질딘 또는 어, 사냥에 포괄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타격 캐릭, 물리 캐릭터 중에서도 질딘이나 뭐 바바리안 정도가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현재 보시는 워스파이크 뼈대는 드랍이 상당히 어려운 류이고 그리고 가장 인기가 좋은 재료에 요거는 천상천하 유아 독종급 득템을 하셨다고 보시면 돼요. 단 어, 죽음 재료는 좀 임자를 만나야 해가지고 가격대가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재료 자체가 좀 희귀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실을 조금 어, 두고 판매하시면은 어, 가격을 그래도 나름대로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눈보라의 사, 이 마력보막, 삼, 오한가보. 아, 이거 좀 아깝게 왔네. 일단은 소집 재료이셔가지고 요거는 마력보호막이 삼으로 오는 게 제일 가격대가 좋거든요. 근데 이게 거꾸로 왔네. 오한가법이 삼으로 왔네. 오한가법이 이고 마력보호막이 삼이었으면 눈보라도 빛을 보거든요. 눈보라도 어, 사실상 이게 또 없는 것보다는 나아요. 완전히 무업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마력보호막 이어가지고 약간 소량 느낌. 형, 약간 소량 느낌. 일단 삼 마보면 조금 그래도 어, 소량 이상 느낌인데 자, 아쉽네요. 자, 그 이분 직접 한번 해드리고 갈게요. 자, 요거는 크리스탈에. 아, 씨. 나 오늘 기분도 좋은데 으뜸 가자. 씨. M, 랄, 말, 이스트, 오음. 어, 어, 박살났다. 어, 어.